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제가 한 이사하느라고 하루 이틀 못 올렸는데, 4월 17일 날 거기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4월 16일 날 나온 건데요. 3기 신도시, 그러니까 청약의 우선 조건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전에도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 내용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더 설명드리려고, 모르신 분들은 요거를 좀 잘 대처를 해야 됩니다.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설명을 드리다 보면 저희 동영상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좀 보도자료 나오면 꼭 항상 설명을 드립니다. 4월 16일 날, 4월 16일 저녁이거든요. 제가 이사를 좀 하느라고 며칠 동안 못 봤어요. 보도자료가 떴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위를 보시면 내용이 제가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과 변함이 없습니다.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청약시 해당 지역 우선 공급 대상자의 거주 기간을 종전 1년에서 2년으로 강화되고, 분양가 상한제 주택 등의 당첨 시 10년간 재당첨을 제한한다. 이 내용이 주된 내용입니다. 항상 위에 있는 내용이 모든 걸 결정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주기간 강화시켰고요. 재당첨 기간 제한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거 밑에 나오지만 공급 질서 이제 교란 행위 할 때는 10년 동안 아예 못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국토부에 나왔던 내용인데 이 모든 내용이 4월 17일부터 시행된다는 겁니다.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의 목표로 후속 조치죠. 청약입니다. 청약. 이번 3기 신도시 이제 청약하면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잘 보셔야 됩니다. 해당 지역 우선 공급 대상자의 거주 요건을 강화시키고 재당첨 제한 기간을 강화시켰다. 이걸 4월 17일부터 이제 입주자 모집 하는 데부터 이제 하겠다는 겁니다. 주택 공급 규칙 주요 개정 사항을 보면요. 해당 지역 우선 공급 대상자의 자격 강화를 현재 수도권 투기 과열 지구 그리고 대규모 지구입니다. 대규모. 그러니까 수도권이 아닌데 수도권이 대규모의 지역이 있잖아요. 대규모. 거르때는 대규모는 수도권 과열 지구 내에서 대규모 지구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투기 과열 지구가 아닌데도 대규모는 무조건 포함된다는 겁니다. 수도권에서. 공급되는 주택은 해당 지역 1년 이상 거주자에서 우선 공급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강화된 게 향후에는 투기 수요를 근절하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1년 이상 보통 그래서 우리가 미리 가서 전입을 한 다음에 나중에 공급을 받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청약을. 근데 이게 투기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그 지역에 오래 거주한 분한테 주겠다는 겁니다. 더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장기간 거주하고 있는 실수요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해당 지역의 거주기간은 2년 이상의 경우만 우선 공급 대상지역이 된다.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건 투기수요를 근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작년에 과천 쪽이 전세가 많이 올랐어요. 이제 그걸 이제 이것 그 뭐지 청약을 넣으려고. 근데 이 강화시킨다는 내용 듣고 전세가가 좀 안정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적용 지역은 이렇게 대규모 개발지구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그동안 3기 신도시 설명드린 데 있죠. 거기 5군데는 다 포함되는 겁니다. 적용 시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월 17일 이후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이 진행되는 단지부터 적용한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아셔야 되니까요. 대부분 뉴스에서 보셨으니까 제가 다시 한번 그냥 풀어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게 맞아요. 보시면은 수도권 투기 과열지구, 그때 과천이 그랬거든요. 전세시장 과열을 해소하고 공정한 청약 질서. 솔직히 1년은 금방 지나가거든요. 2년이란 시간 투기수를 줄이겠다는 거죠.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작년에 이 과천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을 기간을 강화시켰어요. 제가 전에 한번 그 3기 신도시 아파트 이제 청약에서 바뀔 걸 제가 세 가지 규제사항을 설명드린 데에서 설명드렸거든요. 현재 분양가 상한제 정용주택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의 당첨자는 뭐 지역이나 평형에 따라 당첨을 뭐 1년에서 5년 동안 재당첨을 제한했으나 강화됐습니다. 향후 분양가 상한제 주택이나 투기과열지구 내 주택 당첨자는 10년간, 조정 대상 지역은 7년간 강화시킨 겁니다. 그만큼 투기수를 줄이고 그래야지 나중에 우리가 이제 분양을 안 받으신 분 무주택자 때 더 기회를 많이 주겠다는 뜻입니다. 이게요. 뭐 이 내용 큰 의미 없고, 이것도 4월 17일부터 입주자 모집 승인한 날부터 적용되는 거고, 종전에 당첨된 자까지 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항상 그 전건은 다 보호를 해줍니다. 법으로. 종전의 재당첨 제한을 규제를 받겠다. 위에 있는 걸로 받는 거죠. 그러니까 향후 이제 4월 17일부터는 이렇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택이 없으신 분들한테 더 기회를 주겠다는 뜻입니다. 공급질서 교란의 청약 제한 행위, 이제 알선 행위 하던가 이제 불법을 하신 분들한테는 향후 이제 그 전에 3년에 10년이었는데 이제는 아예 보십시오. 아예 10년입니다. 그 전에 이렇게 공급 뭐 10년, 뭐 5년, 3년이었는데 이걸 아예 10년으로 해버리겠답니다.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4월 17일 이후부터 공급 질서 교란 행위, 이제 알선까지 포함한 거를 다 그냥 10년으로 동일시 하겠다는 뜻이죠. 지금 이 현재 정부의 주된 그 내용이 뭡니까? 공정성, 그리고 투명성이거든요. 그걸 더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이 내용은 당연히 뭐 아까 금방 제가 말씀드린 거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걸 말고 제가 그 PPT로 한번 다시 설명드릴 테니까 그러면 확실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일단 보시면 거주 요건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1년에서 2년으로 강화시켰어요. 그건 투기과열지구나 수도권의 투기과열지구나 아니면 저기 대규모 택지 개발을 할 때, 그리고 재당첨 강화를 시켰습니다. 그전에는 뭐 1년에서 5년이었는데 이제는 재당첨을 10년간 투기과열지구요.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은 7년. 공급 질서 교란 행위는 알선한 자까지 모두 싸잡아 10년. 쉽죠? 이제 디테일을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제 규칙 개정안인데 4월 17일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된 진행 단지부터는 무조건 2년 이상 수도권 주택 청약에서 우선 공급을 받으려면은 거주 기간을 2년 이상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청약을 받으려면 어떻게 되냐? 빨리 지금 받을 지역, 뭐 고양 창릉이면 고양시로, 하남 교산이면 하남으로 가셔야 됩니다. 수도권 투기 과열지구 대규모 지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규모 단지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수도권 2년 이상이잖아요. 이번엔 그 3기 신도시만 예를 들어 볼게요. 남양주 왕숙, 하남교산, 인천 계양은 공급 시기가 2021년입니다. 고양 창릉과 부천 대장은 공급 시기가 2022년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가서 하시면 됩니다. 전입신고 하시고요. 대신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을 전에도 한번 드렸을 거예요. 우리나라는 뭐 일단은 뭐 지하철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그 택지 개발도 똑같지만은 공급한다는 그 예정을 하고 바로 그때 공급한 적이 별로 없어요. 조금 시기가 항상 조금씩 늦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기로는 남양주 왕숙이나 하남교산, 인천 계양 중 세 개가 다 그럴 확률이 높은데 제가 봤을 때 2022년으로 늦춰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2021년이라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늦춰질 확률이 있으니 지금이라도 빨리 가서 여기 만약 남양주 왕숙을 바꾸시면 남양주로, 하남교산 하남으로 이렇게 가셔서 미리 가서 전입신고 하시고 나중에 청약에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정확한 건 아닌데 그동안의 그 선례를 보면은 역사를 보면은 항상 조금씩 늦춰졌어요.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정말 늦춰졌습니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 강화입니다. 보시면 4월 17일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 단지부터 적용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전에 당첨된 자는 종전에 있는 재당첨 제한 적용을 받는 거예요. 보시면은 보통 이게 1년에서 5년이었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기과열지구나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되는 지역은 평형 상관없이 10년, 조정 대상 지역은 평형 상관없이 7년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심플합니다. 처음에 그 보도자료로 설명드리고 제가 맨 위에서 한번 설명드리고 이 세 번째 설명드리니까 이제 머릿속에 외울 거예요. 아, 10년 아니면 7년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자, 여기 보시면은 공급 질서 교란 행위 적발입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3년, 5년 이렇게 했었는데 4월 17일 이후 적발된 자부터 적용되는 게 10년입니다. 입주 자격을 제한하는 거죠. 주택 종류 상관없이 입주 자격을 10년 동안 제한한다는 겁니다. 아주 강력한 겁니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심했거든요, 그동안. 정부가 밖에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은 이 공급 질서 교란 행위는요, 정말 안 좋습니다. 제가 중개업을 하면서 주위에서 많이 봤거든요. 이거 자랑하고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불법을 하면 돈을 벌잖아요. 이제는 아예 그거를 막겠다는 뜻인 거죠. 정부가 이제 공정성, 투명성이잖아요. 이런 거는 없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우리 선량하게 있는 주택이 없으신 분들이 좀 공정하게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제가 설명드린 세 부분 말고요. 또 이거 검토하고 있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거주 요건 가점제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제가 전에 장특 있잖아요. 장특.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거주 요건을 늘렸습니다. 전에는 그냥 보유만 했는데 이제 거주까지 들어가는 거겠죠. 그게 이제 시일이 이제 바로 시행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공공주택 거주 의무도 늘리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집에 대해서 보유만 하고 이렇게 있는 다주택이 있는 분들한테는 절대 혜택을 안 주겠다는 뜻입니다. 꼭 이런 것도 있으니까 아, 이제 거주 요건도 되게 중요하구나, 가점제에서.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아직은 이제 하고 있는 건 아닌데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부분이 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정부의 의지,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의지는 항상 강조하는 게 그겁니다. 일단 주택이 없는 분한테 최대한 혜택을 주겠다. 그게 이번 4월 16일 날 발표한 4월 17일부터 이제 시행되는 거지만 거기에 모든 게 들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내용을 들으시고 아, 그러면은 나는 조건이 안 맞는데 어떻게 하면은 소형으로 가면 됩니다. 소형. 인천에서 분양을 하고요. 여러 지역 찾아보시면 됩니다. 이게 대규모 택지 개발 아닌 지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1년밖에 없잖아요. 지금 1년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런 지역을 찾으시면 됩니다. 수도권 내 투기 과열지구가 아니면서 저기 대규모 택지 개발이 아닌 거. 그러니까 소규모로 개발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쪽으로 이제 분양받으시면 됩니다. 그런 거는 워낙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근데 대부분 요즘은 그래도 좀 대규모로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들어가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나는 그게 조금 힘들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런 걸 찾아서 청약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3기 신도시에 관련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아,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부분에서 좀 궁금증이 풀리셨거나 좀 이해가 좀 됐거나 아니면 좀 공감이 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